방송인들의 꽃길 동반자 마이크 길만 걷자. 기나긴 연휴 끝에 여러분의 곁으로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전예은입니다. 오늘은 게스트로 서현진 아나운서 나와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서현진 아나운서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현진입니다. 제가 여기 오늘 촬영하러 오는데요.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좋았죠, 날씨.
네, 그래서 오늘 같은 날씨에 그 루프탑 카페 아시죠?
네.
네, 그래서 그 테라스가 좋은 카페에서 이렇게 카페라떼랑 티라미수 딱 이렇게 넣고 먹으면 맛있겠다 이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방송에 임하는 자세는 친구들과 이렇게 케이크를 먹으면서 수다 떨듯이 편안하고 유쾌한 방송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서현진 아나운서 이야기를 들으니까 상상만 해도 저도 굉장히 행복해지는데, 네, 오늘 그럼 저와 이 시청자분들이 서현진 아나운서의 일일 친구가 되는 건가요?
네. 벌써부터 <laughs> 땡겨요. 네. 네, 저야말로 그럼 정말 감사한 영광으로 생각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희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서현진 아나운서 연휴 지났잖아요. 연휴 어떻게 보내셨어요?
네. 이번에 연휴가 너무 길어서 사실 어떻게 보내야 후회를 안 할까 고민을 했었는데요.
네.
먼저 연휴에 그 기차를 타고 정동진에 갔었어요. 근데 그날 비가 왔었거든요.
아이고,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네.
<laughs>
그런데 비가 왔는데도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정동진 그 앞바다에 서서 이렇게 비 내리는데 한 30분은 하염없이 서 있었거든요. 근데 바다 그리고 이렇게 부슬부슬 내리는 빗소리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영화랑 드라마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네.
몰아봤어요. 드라마랑 영화를.
어디서 영화관에 가셨나요?
혼자 영화관에 가기도 했고요. 드라마 저랑 이름이 동명이인인데 서현진 요즘에 배우가 사랑의 온도.
저 알아요. 되게 지금 유행이고 인기가 많잖아요.
네. 네, 이제 그 드라마를 본방사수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거 다 많이 몰아봤습니다.
이불 안에서 이렇게 딱 이불 덮고 볼 때 그때 정말 행복하잖아요.
네. 네. 가장 행복하죠.
그 소소한 행복들을 누리고 오셨군요.
네, 전예은 아나운서는 이 긴 연휴 어떻게 보내셨어요?
저는 저번 화에 시청자분들께 말씀을 드렸듯이 잘 먹고 잘 쉬는 게 목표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는데 정말 그 말 그대로 잘 먹고 잘 쉬다 왔습니다.
네. 네.
근데 또 이렇게 길게 쉬다 보니까 오히려 연휴가 끝났는데 끝난 느낌이 들지 않고 좀 아쉽기도 하고 오히려 좀 축 처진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왜 그런 걸까요?
<laughs> 네. 네. 그거 저도 그래요. 지금 연휴 끝난 지 지금 한 4일, 5일밖에 안 됐는데 아직도 피곤이 안 풀렸습니다.
그쵸.
이렇게 전예은 아나운서나 저처럼 연휴 후유증 겪고 계신 분들 아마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럴 땐 업무 중간에 두세 시간마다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 좋으시고요.
산책, 스트레칭. 네.
또 점심시간 이용해서 햇볕 쬐면서 이렇게 산책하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해요. 왜 인간 광합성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선크림만 두껍게 바른다면 네, 언제든지 광합성 좋으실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무엇보다 연휴 후유증에는 좀 즐거운 마음가짐을 가지는 게 효과적이라고 해요.
네. 그쵸.
오늘 저희 마이크 길만 걷자 함께 보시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 후유증 덜어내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네.
네. 오늘 아나운서 매거진 시간인데요.
네. 오늘 전예은 아나운서가 조금 특별한 특집을 준비했다고 들어서 저 지금 굉장히 기대 중입니다.
예, 최근 방송가에 형제 자매들이 조금 많이 활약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아나운서 방송인 형제 자매 특집, 이름하여 어머님이 누구니? 입니다.
네.
지금 VCR 함께 보시죠. 먼저 유명한 아나운서 자매죠. 장예원, 장예인 아나운서 자매가 있습니다. 장예원 아나운서는 SBS에서, 장예인 아나운서는 MBC 스포츠 플러스에서 각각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장예인 아나운서는 OBS 기상캐스터로 방송을 시작해 2016년 MBC 스포츠 플러스에 입사했습니다. 두 사람은 쏙 닮은 외모로 시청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인스타그램에 함께 찍은 사진을 종종 올리며 이 다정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장예인 아나운서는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언니인 장예원 아나운서가 먼저 방송인의 길을 걸은 만큼 조언을 해주고 또 협찬을 받아주기도 한다며 그 우애를 자랑했습니다. 두 번째는 아나운서 배우 형제입니다. SBS 배성재 아나운서와 배우 배성우 씨. 두 사람은 외모는 닮진 않았지만 모두 꿀성대를 자랑하며 영락없는 형제임을 확인시켜줬는데요. 배성우 씨는 SBS 라디오 DJ로 도전했을 당시 동생 배성재 아나운서에 대해 서로 말을 안 하며 남처럼 지낸다라고 밝혀 현실 형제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의외로 지금 두 사람은 현재 함께 살고 있다고 하는데요. 배성재 아나운서는 배성우 씨의 영화 시사회에 참석해 형을 응원하기도 하는 등 티격태격 남다른 형제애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우월한 유전자를 자랑하는 양한나 양정원 자매입니다. 스포티비 아나운서인 양한나 아나운서와 필라테스 강사 겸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양정원 씨는 누리꾼들 사이에서 비주얼 자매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다양한 방송에 함께 출연하며 그 별명을 확인시켜주었습니다. 양한나 아나운서는 현재 동아티비의 뷰티 프로그램 뷰티앤부티의 진행을 맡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아나운서 가수남매죠. YTN의 박유라 아나운서와 인기 아이돌 그룹 엑소의 찬열입니다. 2016년 YTN에 입사한 박유라 아나운서는 부산 MBC 아나운서로 방송을 시작해 현재는 뉴스 앵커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또렷한 이목구비가 마치 붕어빵처럼 꼭 닮았는데요. 과거 찬열은 자신이 머리만 기르면 누나와 똑같이 생겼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박유라 아나운서는 동생이 속한 그룹 엑소의 컴백 소식을 뉴스에서 직접 전하기도 해 누리꾼 사이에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우월한 유전자를 자랑하는 형제 자매들을 보니 정말 어머님이 누구신지 궁금해지네요.
언제까지 혼자 고민만 하실 건가요?
여러분의 고민을 날려버립니다.
고민 고!
고민고! 네, 오늘의 고민고 뷰티 특집 제1탄 셀프 메이크업 편입니다.
네, 방송 지망생들의 가장 큰 고민 중 하나가 아무래도 경제적인 부분을 빼놓을 수 없겠죠.
네, 그래서 그런 고민들을 조금이나마 같이 우리가 해결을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저희가 이번 주부터 뷰티 특집을 준비해봤는데요.
네. 네.
오늘은 그 첫 번째 메이크업 편, 그 중에서도 특히 저희가 직접 메이크업을 해보는 셀프 메이크업입니다.
네.
서현진 아나운서는 평소에 셀프 메이크업을 좀 자주 하시는 편인가요?
제가 초반에는 이제 면접이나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할 때는 메이크업 샵에서 직접 받았었어요. 그런데 아까도 <laughs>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한 번 받을 때마다 액수가 네, 한 번씩 크게 나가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초반에만 받고 이제는 제가 셀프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예약을 한번 잡으려고 해도요, 제가 원하는 시간대에는 잡기가 힘들어요.
맞아요. 특히 대형 공채가 있는 날이면은 저는 전화를 하루 종일 붙잡고 있는데 안 받으시더라고요.
그쵸. 그쵸. 저는 심지어 그날 면접이 3시였는데 아침 7시에 예약이 잡힌 거예요. 그래서 새벽에 가서 7시에 받았는데 화장이 3시가 될 때까지 화장이 뭐 지워질까 봐 계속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쵸. 어떻게 괜찮으셨나요, 그날?
그날 네, 제가 뭐 미스트도 가져가고 바람도 최대한 안 쐬려고요. 택시 타고 바깥에 노출이 안 됐었어요. 네, 제 메이크업을 지키려고 아마 모든 분들이 다 공감하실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서현진 아나운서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지금 이 TV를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도 메이크업 때문에 조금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네.
그러면 오늘 저희가 이렇게 메이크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 또 저희가 셀프 메이크업을 평소에 하는 만큼 시청자분들께 조금 팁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어떻게 좀 평소에 어떻게 메이크업을 하시는 편이에요?
네. 이제 면접용 이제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제가 전예은 아나운서랑 다르게 쌍꺼풀이 없어요.
네.
네, 그래서 저 쌍꺼풀 너무 부럽네요. 그래서 제가 쌍꺼풀이 없어서 사실 메이크업 받을 때도 하시는 분들이 눈을 굉장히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근데 아시다시피 우리 눈은 우리가 더 잘 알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그냥 셀프로 하기 시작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마 이제 쌍꺼풀 없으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먼저 이분들 타겟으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네, 시청자 여러분들 수첩을 꺼내세요. 일단 지금 적으셔야 할 타이밍입니다.
네, 보통 이제 아이라이너, 우리 메이크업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또렷한 눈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근데 아이라이너를 그려야 하는데 쌍꺼풀이 없으면 얇게 그려서는 눈 뜨면 네, 티가 안 나요.
없어지죠? 네, 저도 많이 봤어요.
네, 그래서 너무 속상해요.
김연아 선수가 무쌍꺼풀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눈을 밑으로 내려다 봤을 때 굉장히 아이라인이 두껍더라고요.
네네. 두껍죠. 네. 그런데 이제 김연아 선수 같은 경우는 경기를 해야 되니까 멀리서 눈에 띄면 되는데 저희는 이렇게 블랙 아이라이너로 두껍게 그리면요, 인상이 강해 보여요. 그런데 이제 아나운서에서는 부드러운 인상이 또 중요하잖아요.
네.
그럴 때 팁은 브라운 아이라이너를 이용하는 거예요. 브라운 컬러를 이용하면 이렇게 이제 무쌍인 경우는 아이라이너 분명히 두껍게 그리잖아요. 그래서 눈을 떴을 때 1mm 정도 보일 정도로 가이드라인을 자꾸 그려요. 그런데 브라운 컬러를 그리면 이게 전혀 인상이 강해 보이거나 세지 않고 또렷하면서도 부드러운 느낌까지 함께 줄 수 있습니다.
제가 1mm라고 하니까 조금 감이 안 오는데 그러면은 눈을 감았을 때 어느 정도의 좀 선을 맞춰야 된다는 거죠?
네. 저는 보통 눈을 뜨고 떠서 먼저 가이드라인을 잡는데요. 아마 제가 눈을 감고 본다면 5mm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눈을 뜬 상태에서 먼저 이렇게 점을 찍는 방식으로
네, 네. 네, 이렇게 가이드라인 잡아놓고요. 그 다음에 눈을 감고 그 가이드라인 안을 이렇게 채우는 거예요.
채우는 방식으로.
네, 저는 오히려 쌍꺼풀 있으신 경우 어떻게 아이라인을 그리는지 궁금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라인이 그냥 그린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 이 아이라인 하나로 눈매 자체가 굉장히 많이 변할 수 있는데 또 아나운서 메이크업에서는 사실 고양이 메이크업보다는 조금 선한 눈매를 강조할 수 있는 강아지 메이크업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쵸. 네. 네.
그래서 저는 아이라인을 좀 밑으로 내려서 많이 그리도록 하는 편이거든요.
맞아요. 네, 저도 눈꼬리가 이렇게 올라간 편이라서 이 눈꼬리 그대로 맞춰 그리면 굉장히 인상이 강해 보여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도 꼭 꼬리는 항상 내려서 그립니다.
내려서.
그리고 또 이제 면접 메이크업에서 가장 중요한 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속력이잖아요.
그쵸. 저희가 중요한 시간대에 그때 가장 예뻐 보여야 되는데 화장을 받았을 땐 괜찮다가 나중에 가게 되면은 좀 무너진다 그래야 되나요?
네. 네, 그래서 그때 팁을 알려드리면요. 이제 아이라이너 그리거나 아이섀도우 이렇게 화장할 때 그 전에 아이 프라이머를 꼭 발라주세요. 그러면 발색도 되게 더 좋게 나오기도 하지만 쉽게 지워지지 않아요.
음.
그리고 저는 이제 아이라이너나 이런 것을 다 무조건 워터프루프 제품만을 사용합니다.
아.
왜냐하면 비가 올 수도 있고요. 면접 가는 길에 또 여름 같은 경우에는 땀이 나거나 유분이 많이 생겨요. 그럴 때 아이라이너나 마스카라가 지워져서 눈 밑에 이렇게 거뭇거뭇하게 되면은 지저분해 보이잖아요.
음.
그래서 그때를 위해서 무조건 워터프루프로 강력하게, 네, 어떤 물과 땀에도 지워지지 않도록 항상 네, 하고 있습니다.
워터프루프. 저는 워터프루프 자체는 알고 있었는데 아이 프라이머는 사실 그동안 시도를 해본 적이 없었어요.
네,
프라이머 하면은 보통 피부에 이렇게 모공을 가려준다든지 그래서 베이스 메이크업 전에 발라주는 그런 것만 알고 있었거든요.
네, 그쵸. 네,
근데 눈용이 따로 있는 건가요?
네. 네, 아이용 그 프라이머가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따로 있는데요. 저도 쓰기 전에는 사실 몰랐어요.
아,
아니, 꼭 프라이머를 왜 해야 돼? 라고 했는데 한번 써보니까 이게 쓸 때와 쓰지 않을 때 발색도 다르고요.
음, 어,
이 지속력이 굉장히 달라져요. 아침에 7시에 메이크업을 하고 나가잖아요.
네.
저 같은 경우엔 밤 12시에 퇴근할 때가 많아요. 12시 될 때까지
그럼 몇 시간을 밖에서
제가 거의 10시간은 밖에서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바람도 많이 쐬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아침에 했던 그 메이크업 컬러가 그대로 남아있어요.
음. 어우, 굉장히 유용한 팁이네요.
네, 꼭 추천드립니다. 한번. 네.
제가 도전을 좀 해봐야겠어요. 저도 사실 눈이 쌍꺼풀이 지금 있긴 한데 굉장히 발랐을 때 눈 밑에 이렇게 찍혀서 팬더처럼 그렇게 보일 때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게 고민이었는데 아, 아이 프라이머.
그쵸. 네. 아, 그리고 끼임, 주름에 끼임, 섀도우할 때 끼임 방지도 되거든요. 제가 쌍꺼풀이 없기는 한데 이게 주름이 좀 많아요.
아,
그래서 이렇게 눈을 뜨면 주름이 여러 겹이 가끔씩 져요. 근데 프라이머를 안 하면 섀도우가 껴가지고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음,
그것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팁은요.
또 하나 더. 아유, 오늘 굉장히 유용한 팁을 많이 알려주시네요.
네, 제가 우리 면접 메이크업에서는 아무래도 아나운서가 신뢰감을 줘야 되니까 차분한 이미지가 중요하잖아요.
음, 그렇죠.
네.
차분한 이미지.
차분한 이미지를 줘야 되는데 컬러를 너무 많이, 그러니까 색조를 너무 많이 쓰면은 안 돼요. 그쵸?
네.
그런데 가끔 가다가 보면은 색조를 어떻게 조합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네, 이런 경우가 있으신데 사실 큰 건 아닌데요.
어려워요.
저 같은 경우는 섀도우로 블러셔를 같이 써요.
네?
섀도우를 쓰면서 그거를 이제 블러셔로도 같이 쓰거든요. 네.
섀도우는 보통 어두운 색을 많이 쓰지 않나요? 그럼 블러셔를 이렇게 같이 바르면 좀,
아, 네, 베이스용으로 보통 이제 피치 같은 거를 베이스로 바르고 그때 섀도우를 칠하면서 이 볼터치 치크까지도 같이 해줘요.
아, 음,
그러면은 아이와 이 치크가 컬러가 통일되잖아요. 또는 립스틱과 치크를 통일하면 됩니다.
같이.
네, 왜냐면은 입술 색깔과 블러셔 색깔이 너무 좀 동동 뜨면은 전체적인 조화나 통일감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립스틱을 칠하면서 그 볼에 그냥 살짝, 살짝 이렇게 툭툭 두들겨서 퍼프로 이렇게 스머징 시켜주시면 전체적으로 조화가 잘 되기 때문에 너무 많은 화장품이 필요가 없습니다.
네. 서현진 아나운서는 굉장히 그러면 일단 아이 메이크업에 신경을 많이 쓰시고 전체적인 조화를 조금 많이 보시는 편인가 봐요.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요.
네.
저는 조금 다른 부분보다 한 가지 집착하는 부분이 있어요.
어디?
바로 이 애교살인데요.
아, 네.
제가 사실 애교살이 그렇게 막 두툼하게 있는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거의 창조를 해내야 되는 그런 수준인데, 네, 그렇죠.
네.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거죠. 네.
제 손에 그래서 항상 저는 딱 두 가지가 필수인데 좀 밝은색 아이섀도우와 그리고 이 아이브로우를 그리고 난 섀도우 있잖아요.
음. 네. 네. 네네.
그거 두 가지를 함께 사용을 해요.
어떻게?
그 밝은 섀도우를 애교살 부분에다가 이렇게 칠을 해주고 그 밑에 음영을 주는 거죠.
네. 네. 아, 저는 브라운을 왜 애교살에 사용하나 했는데 그런 팁이 있었구나.
아, 네.
네.
약간 우리가 쉐딩을 할 때 사용을 하듯이 그게 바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건데,
음. 그러면 이제 입체감이 이렇게 도드라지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웃었을 때 없던 애교살이 나타날 수 있도록 저는 조금 애교살에 집중을 하는 편이에요.
음. 네. 저도 애교살이 없거든요. 저 오늘 집에 가서 한번 도전해봐야겠습니다.
저도 이거를 제가 가는 샵 선생님한테 들은 거거든요.
음.
선생님, 제가 애교살이 없어서 조금 눈이 밋밋해 보이는데 어떡할까요?
네. 네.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아, 이렇게 하면은 또 선생님들이 금손 아닙니까?
음. 네, 그쵸.
<laughs> 네.
우리의 공손과는 다릅니다. 네.
그래서 그 팁을 받아와서 제가 하고 있는 거니까 만약에 눈이 조금 밋밋해서 걱정이신 분들은 애교살 메이크업 한번 해보세요.
음. 음. 네. 네. 아, 여러분 이거 진짜 메모하셔야 돼요. 왜냐면 저는 잘 몰랐거든요. 왜 브라운 섀도우를 왜 눈 밑에 쓰는지는 잘 몰랐어요. 그냥 무조건 하이라이터나 밝은 컬러로 눈 밑에 밝히기만 했지 음영을 주는 건 저도 몰랐네요.
<laughs> 네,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서현진 아나운서와 저의 메이크업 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이쯤에서 저희가 그러면 그 메이크업을 어떤 것을 가지고 하는가, 이게 또 궁금하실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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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파우치를 이렇게 직접 들고 나오셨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공개 괜찮을까요?
네, 근데 제가 이상하게 파우치를 공개하는데 제 쌩얼을 공개하는 느낌이에요.
네.
지금 굉장히 뭔가 <laughs> 부끄럽네요.
<laughs> 뭔가 부끄럽죠.
네네. 그래서 한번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네, 우선 저는 가장 궁금했던 게 아까 이렇게 눈에 바르는 섀도우랑 치크에 바르는 섀도우를 같이 쓰신다고 했는데 어떤 색깔을 사용하시는지가 조금 궁금했거든요.
네. 네네. 네. 아, 잠시만요. 제가 지금 오늘은 섀도우와 <laughs> 립 위주로 가지고 왔어요.
네. 많이 가져오셨어요. 네.
네, 지금 여기 립을 따로 두고
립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나 있습니다, 지금.
<laughs> 네, 제가 지금 섀도우를 굉장히 많이 가져왔는데요.
섀도우도 5가지 종류가 있고요. 그러면 우리 보여드릴까요?
제가 네, 근데 면접 메이크업에서 제가 추천하는 색 조합은 코랄과 브라운이에요. 왜냐면 핑크나 레드 같은 경우는요, 멀리서 봤을 때 톤을 많이 타요. 그래서 안 어울리는 사람이 있지만 코랄은 그 피치, 살구, 코랄 이 세 개가 다 비슷한 계통이잖아요.
그쵸.
사람의 카메라 영상으로 잡았을 때 생기 있어 보이고 또 적당히 건강해 보이기 때문에 추천을 하는 거고요. 브라운은 그 피치 색깔을 살짝 눌러줘서 좀 더 이렇게 온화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했듯이 섀도우랑 치크에 자주 쓰는 게 제가 이거로 <laughs> 홍보하는 건 아닌데, 네, 제가 이니스프리의 흩날리는 살구꽃 색상이에요.
이게 뭐죠? 아유, 공개해 주세요. <laughs>
제가 이거를 베이스로 되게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데 눈 위에 딱 올리면 옅은 피치 색깔이 도는데 절대 밝지는 않아요. 그래서 은은한 피치?
지금도 바르고 오신 건가요?
네, 티 거의 안 나죠.
굉장히 예뻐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거 눈에 바르고 이게 큰 브러쉬 있잖아요. 큰 브러쉬로 볼에 살짝 올리면은 눈과 이런 이 치크가 전체적으로 피치 되게 건강해 보여요. 혈색 있어 보이거든요.
일석이조네요. 우리가 화장품 값도 2개 살 거 하나만 살 수 있고 굉장히 좋네요.
네. <laughs> 네, 비싸요. 네. 네.
또 다른 거는 좀 많이 갖고 오셨는데 이거는 뭐 할 때 쓰는 색이죠?
네.
약간 연해요. 그래서 이게 발색이 나올까 싶은데.
이거는 아마 시청자분들, 여성분들의 80%는 아실 것 같아요. 에뛰드의 카페라떼 우유 만인데요. 이 브라운, 이게 그러니까 음영인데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살구색과 브라운의 딱 중간 계통인데요. 굳이 표현을 하자면 정말 우리 카페라떼에 우유를 많이 넣으면 내 연한 색이 되잖아요.
연한 색.
그런데 이게 약간 붉은기가 올라와요. 그래서 약간 그윽한 그런 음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베이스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피치 컬러와 그리고 이 카페라떼 우유 많이 이거를 정말 강추드립니다. 저는 화장의 90%는 항상 이거 꼭 써요. 네.
좋네요. 저도 에뛰드를 한번 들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립으로 넘어가서 립 제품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네, 아무래도 립 같은 경우도 대표적인 거 하나만
가장 저희 대표적인 거 하나만 딱 이건 진짜 필수템이다 하는 거.
필수템이라면 저는 베리떼 네온 오렌지.
베리떼.
이게 오렌지라고 하면 굉장히 팝하고 되게 쨍한 컬러를 상상하시잖아요.
네, 그쵸?
그렇지 않고요. 이거 제 입술에 그냥 입술색에 바로 올리면은 혈색을 살짝 주는 정도로 물이 들어요. 그래서 전혀 진하지가 않아서 이거 베이스로 깔고 그 위에 약간 좀 더 이거보다 진한 코랄 컬러를 바르면 네, 되게 그 아나운서의 그 전형적으로 깔끔하고 그리고 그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색상이 궁금해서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발색 아닙니까?
네, 발색이죠.
한번 손등에 발라봐도 될까요? 또 시청자분들도 저희가 도대체 무슨 색이야 궁금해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근데 조금 글로시하다 그래야 되나요?
네, 한번 발라. 근데 이게 제 입술에 올릴 때는 네, 약간 촉촉한 느낌이에요.
윤기가 나네요. 연한 오렌지색인데 입술에 발랐을 때 조금 더 진하게 나올 것 같아요.
네, 혈색이 올라오고 제일 좋은 게요. 농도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거. 한 번 발랐을 때 옅지만 두세 번 바르면 조금 더 코랄 색깔이 올라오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는 네, 아까부터 계속 눈에 갔는데 이거 뭔가요?
<laughs> 앞에 펼쳐놨죠.
네.
저도 또 이제 공개를 좀 해드리고 싶어서 제 화장품을 들고 왔어요. 근데 서현진 아나운서는 주로 피치, 코랄 위주로 설명을 해주셨는데 저는 반대로 핑크색을 좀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네. 저 정말 기대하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웜 톤이에요.
네.
웜 톤들은 핑크가 너무 안 어울려요. 얼굴에 딱 바르면 뭔가 입술만 떠있는 느낌이라 그럴까요?
네. 저도 웜 톤입니다, 참고로.
네.
네. <laughs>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제가 딱 이제 샵에서 발라주시는 걸 보고 바로 물어봤죠.
네.
이거 뭐예요?
네.
이거 어떤 제품이죠? 해서 산 게 바로 이 핑크색이에요. 웜 톤에게도 어울리는 핑크색 립스틱인데요.
네.
총알 립스틱으로 유명한 맥 브랜드의 Truly Everlasting 컬러입니다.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유명해요.
네.
웜 톤 핑크라고 해서 이 제품은 또 웜 톤들이 발랐을 때도 그렇게 튀지 않게 잘 어우러지는 그런 색상이고요. 하나 더 소개해드리자면은 이건 조금 저렴이 버전.
네. 네. 가장 유명하죠.
많이 쓰시죠?
네.
페리페라. 페리페라의 이름이 참 귀여워요. 최예쁨템? 이게 참 이름이 어렵고 귀여운데 이 제품도 비슷하게 근데 하늘 아래 같은 핑크는 없다고 똑같지는 않은데요.
네. 없습니다. 네.
약간 웜 톤들도 충분히 소화해낼 수 있는 그런 분홍색이니까 이거 저는 추천해드릴게요.
엄청 탐나요.
그리고 오늘 올리브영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저랑 같이 가시죠.
네, 웜톤끼리 가서 핑크를 한번 도전해 봅시다.
손잡고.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진짜 진짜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요. 바로 속눈썹인데요. 이 아나운서 메이크업에서 눈이 조금 생명이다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저희가 속눈썹을 꼭 붙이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지금 제가 갖고 온 게 제일 유명한 제품이에요. 피카소의 아이미라는 제품인데 사실 좀 비싸요.
네.
이게 주로 미용실에서 많이 쓰는 화장품인데 조금 비싼 만큼 모가 굉장히 사람 눈썹이랑 비슷하게 자연스럽지만 그래도 너무 단조롭지는 않은 스타일인데 아, 이거 너무 비싸다 하시는 분들께 제가 비슷한 제품을 가지고 온 게 이게 아리따움에 있는 제품인데요.
뭐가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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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리따움 아이돌 래쉬의 걸그룹이라는 속눈썹하고 데일리라는 속눈썹이에요.
네. 이거 붙이면 아이돌 걸그룹 되는 건가요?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 제가 붙이고 왔는데 어떻게 아이돌 걸그룹 같나요?
네, 아까 저도 속눈썹을 굉장히 신기해서 옆에서 제가 계속 쳐다봤었거든요.
네. 제가 오늘 붙이고 온 게 이 아이돌 걸그룹 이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금 부담스러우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들도 비슷한, 이 검정색 부분은 베이직 라인이라서 3,000원 수준이고요.
네. 가격대가 혹시 어떻게 되나요? 네.
그다음에 이 갈색은 이제 조금 더 비싼 라인이라서 이게 6,000원. 그래도 반값 정도도 안 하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샵에서 받는 거에 비하면 정말 저렴한 거죠.
또 그리고 얘는 또 할인을 자주 하잖아요.
그쵸, 그쵸.
네, 할인하실 때 많이 사두시면 굉장히 저렴한 값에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오늘 저희가 이렇게 메이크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저도 이렇게 처음부터 많이 알고 있었던 건 아니거든요.
네. 그쵸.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잖아요.
네. 어떤 실패를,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아, 성공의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네.
<laughs> 네.
<laughs> 저 지금도 이렇게 실패를 하셨는데 <laughs> 어떤 실패를 좀 겪어보셨죠?
<laughs> 네. 제가 좀 욕심이 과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처음 치크를 접했을 때 블러셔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발랐는데 색이 별로 안 진한 것 같아요. 그래서 몇 번 바르고 학교에 갔는데 세상에 대학 친구들이 너 열나? 아파 이러더라고요. 근데 너무 창피해서 블러셔라고 말을 못하고 나 감기 걸렸어. <laughs> 아픈 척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전예은 아나운서는 네.
저도 근데 이 블러셔 비슷한 경험이 있어요.
네.
그리고 저는 아까 속눈썹 말씀드렸는데 사실 이거 전문가들의 손길이 아니고서야 붙이기 조금 힘들잖아요.
네. 너무 힘들죠.
그래서 저는 처음 속눈썹 붙였을 때 이 제 속눈썹 눈꺼풀이랑 아래 눈꺼풀에 풀이 같이 붙은 거예요.
네. 어머. 네, 눈을 어떻게 뜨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붙이고 눈을 떴는데 눈이 안 떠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굉장히 다행히 그날은 뭐가 있었던 게 아니고 좀 연습을 하려고 제가 한 거여서 다행이었는데, 그래서 속눈썹을 붙이실 때는 조금 미리미리 저 같은 일이 없으시도록
네. 네. 눈을 크게 뜨고 붙여야겠습니다.
연습도 꾸준히 하시면은 이런 실수는 없겠죠?
네. 네.
네.
오늘 너무 유용했어요.
오늘 뷰티팁, 또 여자들의 이런 화장품에 대한 수다는 끝이 없잖아요. 벌써 이렇게 끝날 시간이 돼서 저 너무 아쉬운데요. 오늘 마치기 전에 채용 정보 서현진 아나운서 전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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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용 정보입니다. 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 경륜, 경정, 경주방송 아나운서를 모집합니다. 10월 19일 목요일 마감이며 정해진 양식의 입사지원서와 자기소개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수협중앙회 사내방송에서 아나운서를 모집합니다. 마감일은 10월 24일이며 자기소개서와 포트폴리오 영상 제출이 필수입니다.
CBS에서 사원 모집을 시작합니다. 신입사원은 아나운서, 프로듀서, 기자와 교계기자 부문을 모집하며 모집 기간은 10월 16일부터 10월 27일 금요일 6시까지입니다. 아나운서 부분은 정해진 원고를 사용한 1분 이내 영상 파일을 제출해야 합니다.
오늘 서현진 아나운서 우리 이렇게 같이 뷰티 특집 제1탄 셀프 메이크업 함께 해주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1탄. <laughs> 네. 사실 제가 많은 도움을 드렸는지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도 시청자 입장에서 도움을 받기만 했지 제가 이렇게 팁을 알려주는 경우는 사실 제 태어나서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유용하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어요.
네.
지금 제 앞에 수첩이 있었다면 저는 필기를 정말 열심히 공부하듯이 했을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시청자분들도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는데 오늘 이렇게 저희와 함께 이야기 나눈 뷰티 팁들 그리고 그 제품들 지금 가셔서 또 집에만 있으면은 사러 나가기가 좀 귀찮잖아요.
네. 네.
또 요즘은 인터넷 쇼핑도 많이 발달해 있고 하니까 항상 미리미리 준비를 해놓으시면은 조금 더 아름답고 예쁘게 우리가 방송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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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오늘도 마이크 길만 걷자!
걷자.